브라비오사에서 나온 이제 에이치 포 이제 헤드라이트 전구입니다. 어, 이제 기존에 이 봉고 쓰리나 아니면 포터 같은 경우에는 요 에이치 포 여기에 맞는 이 라이트 전구가 그 합법적으로 인증되어 있는 전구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엘이디 전구를 여러 개를 사용해 봤지만은 인증이 되지 않아서 검사 맡을 때마다 계속 다시 원래 있던 할로겐 전구를 교체를 하고 검사 맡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 제품은 인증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요 장착한 그대로 이제 자동차 검사를 맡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게 헤드라이트 전구고요. 요거는 이제 후진등, 이제 백등이라고 얘기하죠. 후진등 전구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매뉴얼이요. 매뉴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부분이 이제 나중에 요거 이제 장착을 하시고 요거를 이제 여기 큐알코드 스캔하시고 들어가셔가지고 요 인증번호를 등록을 하셔야지만이 자동차 검사 맡으시지게 그때 이제 문제없이 검사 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중요한 겁니다. 요거 잘 간직하시고요. 그리고 제품은 이렇게 이제 한 쌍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 빼보면은 이렇게 뒤에 이제 에이치 포라는 제품은 도일기 세 개에 이제 핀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상향이 있고 하향이 이제 들어가겠죠. 그리고 옆모습, 앞모습에는 이렇게 이제 바람개비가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열받지 말라고 이제 냉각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바람개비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한 쌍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후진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열어보면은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제 인증 스티커가 있고요. 그리고 전구가 있는데 일반 전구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요 안에 부분이 요렇게 이제 엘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일단 이제 장착을 해봐서 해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이제 밝기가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스티커들, 요 스티커 두 개, 요거를 꼭 나중에 자동차 등록증에다가 붙이시고, 그리고 요 큐알코드에 들어가셔가지고 등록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셀프로 이제 장착을 할 건데요. 혹시나 이제 이 셀프로 장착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요, 브라비오 카레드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요, 이 브라비오에서 운영하는 이런 이제 사이트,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이제 장착을 좀 하겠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제 차는 봉고 쓰리니까 봉고 쓰리 한번 볼게요. 그래서 쭉 가서 봉고 하시고, 이제 연식이 몇 년식이냐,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이제 해서 연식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누르시면 이제 어떤 제품을 할 건지 해서 요거를 누르시고, 그리고 이렇게 다음 눌러 주시면은 저희 이제 있는 곳에서 이제 가까운 쪽에 대리점이 이렇게 있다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누르시고 이제 거기 가셔가지고 예약하시고 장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이제 사이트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직접 설치 못 하실 경우에는 요 브라비오 이제 카 엘이디 카레드 브라비오 카레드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예약하시고 이제 설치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장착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본네트를 열어주시고요. 요 헤드라이트에 보시면은요, 지금 요 부분 여기에 볼트 하나, 이게 이제 볼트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 두 볼트 두 개만 풀으시면은 이제 라이트가 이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풀어 볼게요. 자, 요렇게 이제 풀어 주시면요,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더스트 캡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요 캡을 왼쪽으로 돌려서 열어주시면은 요 안에 이제 라이트 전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거를 일단은 커넥터를 잡아 뽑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흔들면서 빼주면 쏙 빠집니다. 자, 요 상태에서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핀이 있죠. 요 핀이 요 이제 전구, 라이트 전구에 이제 고정 핀이에요. 요것을 눌러 가지고 요렇게 열어주시면은 전구가 이렇게 그냥 쏙 빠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다시 이제 엘이디 전구를 이제 교체해 주면 됩니다. 자, 나와 있는 요 돌기하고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요 핀을 갖다가 누르셔 가지고 이렇게 걸어 주시면 이게 이제 장착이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아까 있던 그대로 요 핀을 요 홈에 맞춰 가지고 꽂아 주시면은 이러면 교체 끝난 겁니다. 이제 가발을 다시 이제 닫아 주시면은 그걸로 이제 전구 교환은 끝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조립은 역순으로 이제 하면 됩니다.
자, 이제 교체가 완료됐고요. 이제 한번 어, 한쪽만 교체했는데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요쪽이 이제 엘이디로 교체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요쪽이 이제 기존에 있던 이제 할로겐 전구 부분이고요. 색깔이 이쪽은 약간 노란빛이고요. 그리고 교체한 쪽은 이제 약간 그, 어, 백색으로 좀 빛나죠? 자, 이제 양쪽 다 이제 교체가 된 상황, 상태고요. 지금 이렇게 약간 이제 백색광이 납니다. 이렇게. 자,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요. 자, 후진등 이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후진등은 조금 더 간단합니다. 요 맨 왼쪽이 요게 이제 방향지시등 깜빡이 등이에요. 요게 후진등, 그리고 요게 이제 브레이크 등입니다. 요거는 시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셔가지고 이렇게 돌리시면 그냥 빠져요. 그래서 요 전구를 이제 빼시고요. 여기 이제 엘이디 전구로 다시 이제 맞춰서 껴주시고 다시 요 구멍에다가 딱 맞춰서 돌리시면 요걸로 이제 장착 끝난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자, 요것도 이제 요게 기존의 이제 후진등 색깔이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교체단 색깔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른쪽과 왼쪽 전부 다 교체를 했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이제 화이트 계통으로 나옵니다. 환하게 확실히 환하네.
어, 많이 밝다. 어, 어. 확실히 밝네.
이게 되게 빠르잖아요, 또. 어.
어, 그네. 아, 끝.